파스타 완성. 오늘은 총 백오십팔 불 cooked octopus. 오늘은 워싱턴 디씨에
ライムはこっちやるこっちやる。
오늘은 바질 페스토 플린, 이거 예전에 사다 놨다가 안 먹고 냉동실에 얼렸거든요. 이 안에 바질 페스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따로 소스는 그냥 따로 안 하고 그냥 올리브 오일 거기에 요 sun-dried tomatoes 이거 좀 넣고 다른 재료는 이제 새우랑 이거 mushroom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완전 귀여워요. 어, 이거 맛있어요. 처음 먹어봤는데 괜찮네. 그 바질 페스토의 향이 엄청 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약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맛있네요. 저는 화분에서 따왔어요. 바질. 어, 향 너무 좋다. 집에 파슬리가 있으면 그냥 생파슬리 chop해서 얹었을 텐데 없으니까 대신 바질 하려고요. 이 정도?
이거는 파마산 치즈. 이거 홀푸드에서 사왔나? 그럴 거예요. 이렇게 남편 파스타 완성. 코스트코 다녀왔고요. 되게 오랜만에 간 것 같은데 언제 마지막으로 갔는지는 생각이 안 나서 진짜 오랜만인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총 백오십팔 불 어치 사갖고 왔고요. 일단은 문어. 처음 사봤는데 문어 이런 거 팔더라고요. 이거는 cooked octopus. 그래서 그냥 다 익혀져 나온 거라 그냥 요거 잘라서 초고추장 찍어 먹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사봤고요. 그리고 rotisserie 치킨 또 사갖고 왔습니다. 요거 이렇게 큰데 사 점 구구 불. 그리고 요거 아이스크림 fruit bars 요거를 사갖고 왔어요. 요 네 개 다 남편이 알러지 없이 먹을 수 있는 것들이어가지고 딸기, 파인애플, 체리, 라임. 딸기, 체리, 파인애플, 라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가면 사오는 종가 김치, 그리고 육개장, 육개장도 두 개. 그리고 요거 항상 갈 때마다 또 사오는 거. 이거는 비비고에서 나오는 닭강정이에요. 이거는 soy garlic 소스. 저희 동네는 soy garlic 요거밖에 안 팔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옵니다. 근데 큰 봉지가 두 개 들어있어서 이거 한 박스 이렇게 한 꽉 이렇게 사면 되게 오래 먹는 것 같아요. 풀 샷으로 보여드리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다른 동네는 이거 양념치킨 맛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던데 오늘도 또 봤는데 저희 동네는 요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좀 새로운 걸 사봤습니다. 메추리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여덟 개, 서른여섯 개네. 요거 팔 점 구구 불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요거 메추리알 삶아가지고 꽈리고추 넣고 장조림 한번 할까 싶어서 사왔고요. 그리고 cantaloupe. 남편이 요즘에 살짝 메론에 빠졌는데 미국은 메론이 안 팔고 대신 cantaloupe이 파니까 이거 주황색 메론 같은 거거든요. 비슷하게 생겼지만 맛은 좀 많이 다른. cantaloupe도 맛있으니까 요거를 일단은 사봤어요. 근데 맛있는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딱딱하니까 아마 좀 익혀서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난번에 요 포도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되게 맛있다고 영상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되게 복불복이래요. 어쩔 때는 맛있고 어쩔 때는 청포도가 더 맛있고. 근데 이번에 일단 남편이 지난번에 맛있게 사서 이걸 또 샀는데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거. 이거는 갈비래요. 이렇게 갈비처럼 생겼는데 미국에서 갈비는 항상 트레이더조 갈비 사다 먹는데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다 생각해보니까. 근데 그게 점점 가격이 올라와서 지금 십삼 점 구구 불인가? 근데 요게 일단 양이 더 많은 건 확실한데 파운드당 팔 점 구구 불 이랬던 것 같아요. 이건 이십사 불이었고요. 처음 보는 거라서 일단 한번 사봤고 일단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리고 영양제, 이거는 산전 영양제. 제가 먹는 엽산이 있는데 남자들도 엽산 먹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남편은 보통 아침에 일어나면 욕실 쪽에다 비타민을 넣고 거기서 영양제를 다 챙겨 먹거든요. 눈 뜨자마자. 근데 저는 주방에서 먹어요. 항상 주방에다 놓고 위로 갔다가 내렸다가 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남편이 엽산을 잘 안 챙겨 먹게 돼서 제가 지금 먹는 엽산, 이것도 네이처메이드 브랜드인데 요거는 딱 엽산만 있는 거고 이거는 산전 영양제라서 엽산하고 디에이치에이가 섞인 거라고 써있는데 다른 성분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먹는 멀티비타민을 그만 먹고 그냥 이거를 먹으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거실에다가 놓고 제가 이걸 챙겨 먹고 이제 이거는 삼 층에 안방에 있는 남편 영양제 그 통에다가 넣어놓으면은 이제 알아서 챙겨 먹겠죠? 나눠서 하려고 요거를 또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 cooked rice, instant rice. 요 항상 비상용으로 집에 있으면 좋아가지고 이걸 사러 코스트코를 가진 않지만 간 김에 꼭 한 박스씩 사오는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씨제이에서 나오는 거고 비비고 브랜드예요. 그냥 뭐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냥 일반 인스턴트, 인스턴트 밥? 한인마트가 할인을 하면 싼데 할인을 안 하면 인스턴트 밥 되게 비싸게 팔거든요. 열두 개에 십팔 불? 뭐 이런 식으로 이십 불? 이렇게도 파는 것 같은데 코스트코는 조금 그거보다는 싸게 항상 살 수 있는 것 같아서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백오십팔 불이었어요. 오랜만에 콩불 해먹으려고요.
Be still if things are well. What facts belong, it's hard to say. The pattern is so hard to tell. But we're together, that's our game. Round and round and round we go. The dance ain't over, I'm sure we're still the same. Love the ways you make us whole. Would you say if things ain't right?
좀 많은가 싶기는 한데 이거 남으면 또 상할 것 같아서 그냥 다 넣을게요.
Look away, you look away.
일단은 소스를 반은 여기다가 넣고 반은 고기 위에다가.
Say, what's really going on? What's really going on?
일단 이렇게 불에 올려서 잘 섞어서 익히면은 완성이에요.
Down the bottom in the hole. There's no sane ways, there's no explanations. I've got things I tend to
일단은 먹고 또 덜어 먹고 이렇게 하려고요.
In these times, just
어, 너무 맛있다. 이렇게 완성입니다.
응. 맞네.
Whiskey.
아, 오케이. I don't need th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지금 나가려고 준비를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지금 뭐 갖고 갈 거 없나 보고 있어요. 어, 오늘은 워싱턴 디씨에 갈 거예요. 집, 주방 완전 더럽다. 어제는 재즈 보러 그냥 데이트 겸 간 거고, 오늘은 사실 나갈 계획 없었는데 남편이 자기 전에 자기 이벤트 발견했다고. <laughs> 남편이 엘피판 모으는 거 취미거든요. 그게 오늘 무슨 엄청 큰 행사를 한대요, 디씨에서. 그리고 엘피를 사고 나서 라멘 또 새로운 곳 발견을 했거든요. 라멘하고 츠케멘 파는 곳이래요. 그래서 거기 가서 점심 먹고 어, 그러고 집에 돌아와도 되고, 아니면은 조금 아쉽다 싶으면 다시 뮤지엄 쪽에 가서 저희가 보고 싶은 전시회 지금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그러고 아마 집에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Opened at a different place near downtown.
Oh, where? We can go. Okay. What about the ratings?
ライムはこっちやるこっちやる。
Soup.
Be my shore, you be my home. Drag us out and build us up again. Put things right and let me go. No way of knowing if there's still time. Look away, you look away. What's really going on? What's really going on? Would you tell me? Can't you say? What's really going on? What's really going on? Look away, you look away.